새 아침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참된 복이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백배의 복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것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하나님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일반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삭이 받은 백배의 복을 싶어합니다. 그러나 백배의 복을 누린 이삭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삭을 깊이 있게 연구해 보면 백배의 복보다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배의 복을 누린 이삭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중요성을 잘 깨닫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삭은 누가 뭐래도 분명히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히 이삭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삭이 받은 구체적인 복을 십삼 절에 기록했습니다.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이삭은 창대의 복을 받았고 왕성의 복을 받았으며 거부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이런 복을 누구나 받고 싶어 하지만 모두 이런 복을 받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삭 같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삭 같은 믿음을 여러분들도 소유하신다면 당장 이삭 같은 창대의 복, 왕성의 복, 그리고 거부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삭은 어느 정도로 복을 받았을까요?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양과 소가 떼를 이룰 정도로 엄청난 복을 받았고요. 또한 종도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라 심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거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거부가 된 이삭에게 문제가 왔습니다. 바로 블레셋의 방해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삶의 기초인 우물, 즉 아브라함이 종들과 함께 판 우물을 블레셋 사람들이 흙으로 메웠습니다. 아비멜렉이 말합니다. 당신은 우리보다 강성하니 우리를 떠나십시오. 블레셋 왕이 이삭에게 떠나라고 하니 떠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큰 복을 받았고 백 배의 수익을 내는 엄청난 거부가 되었지만 블레셋의 방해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삭이 거주하는 곳은 그리스도가 오실 약속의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삭이 있어야 할 곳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삭은 이제 블레셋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갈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랄 골짜기에 정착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엄청난 복의 사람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랄 골짜기라는 것은 그랄 변두리로 갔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피해서 갔는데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문제를 피해서 도망가지 말고 문제의 원인을 찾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은 아브라함이 죽자마자 블레셋 사람들이 다 흙으로 메웠습니다. 그 우물들을 다시 이삭이 팠는데 샘 근원을 얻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삭은 백배의 복, 샘의 근원의 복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런 복들이 애청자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런 복의 소유자인 이삭에게 또 문제가 왔습니다. 그랄 목자들이 이 우물을 자신들의 것이라고 우겨서 다툼이 있었고 또 피해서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다투지 않았습니다. 그 우물 이름이 르호봇입니다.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이삭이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겪고 난 뒤에 브엘세바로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오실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하자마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밤에 나타나셔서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거부가 되는 복, 백배의 복, 샘의 근원의 복, 엄청난 경제의 복을 받았지만 진짜 복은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삭은 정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가나안 땅을 떠나면 안 되는구나. 아버지도 이것 때문에 고통을 당하셨고 나도 똑같이 당했구나. 이제 절대로 그리스도가 오셔야 할 가나안 땅을 떠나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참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삶의 기초인 우물을 파고 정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백배의 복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잘못하면 경제의 복에 속아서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인 그리스도를 놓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놓쳤고 이삭도 놓쳤고 야곱도 놓치는 것을 성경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회복되는 것입니다. 놓친 언약을 회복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언약을 놓치고 예수님을 떠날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눈에 보이는 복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영적 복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늘 깨어 기도하시고 설사 놓치더라도 말씀으로 회복하셔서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최고의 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분명히 엄청난 복을 받은 이삭이 더 중요한 그리스도의 언약을 잃어버리고 블레셋에서 고난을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들도 고통스럽게 하는 블레셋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인 재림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신앙이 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